야차! 에이야, 차다!
어리 와라!
올라온다!
야, 많어.
밑에 뭐가 저렇게 뭐가 저렇게 많어?
엄청 많어.
자, 방어 있다.
우와.
튄다, 튄다.
천천히 방어다, 방어!
방어 온다, 방어 온다.
올려라.
방어 온다. 야.
이야. 야, 대방어, 대방어. 하나, 둘, 넷.
셋, 넷.
네 마리 다섯.
다섯.
것만 한 5마리.
것 같은데요?
이야. 와. 야, 방어 있다. 두 마리, 세 마리. 야, 엄청 많아.
오씨.
자, 여러분 흥분하지 마세요.
우와.
야.
와.
야,
더 올려, 더 올려.
으야, 잔다. 아유, 무겁다.
천천히, 천천히.
생선이 저렇게 잔뜩 있는 거 처음 봐요.
와. 와.
우와.
요거는 애국가 나올 때 나오는 장면 아닙니까? 와.
와, 진짜 대박 사건.
끝나준다.
이게 그럼 다 자연산이라는 거잖아.
그치.
자연산이죠.
자연산이죠. 저 깊은 바다인데.
지금 다른 물고기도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밑에 막.
아, 미쳤다. 야, 이거 그물이 스케일이 크니까, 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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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고등어야, 다?
야, 이거 물만 고기만이야. 물만 고기만.
와, 이게 뭐야 도대체.
와, 이게 뭐야?
방어! 방어, 방어! 방어! 어이구.
와, 저 잡고 싶다.
이때부터 힘든 것도 몰라요. 아, 스타트!
와, 진짜 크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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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와우! 좋다. 태안이 좋다.
와, 좋다.
와, 겁나 커요, 방어.
와, 이거 진짜 크다.
와, nice! Wow! Nice! Wow!
힘이 너무 좋아.
와, 힘이 진짜 커.
이 허벅지가 저 정도로 그러니까 다리로 막 쳐봐요. 이 힘 엄청나다니까.
와.
와, 야. 와, 야.
장난 아니다. 와. 대방어가 뜹니다, 푹다행에. 와.
자연산이니까 살려야 되잖아요, 저거.
그쵸, 살려야죠.
빨리빨리.
그럼요,
스피드.
응.